밥 맛있게 먹고 왔습니까? 밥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졸리겠네. <coughs> 우리 예빈이 지금 졸리기 시작했고, 우리 우리 또 누가 눈이 감기려고 하나 볼까? 졸려요? 아, 칠 세는 안, 안 자던데. 어? 어, 안녕. 오랜만이야, 동환아. 잘 지냈어? 음. 조니 졸려? 졸려도 안 졸리게 해줄게. 졸지 마. 자, 자, 우리 기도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그러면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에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전에 말씀 뭐 들었어요? 누구한테 감사해라? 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우리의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러면 진짜 진짜 감사가 뭔지, 진짜 진짜 감사가 뭔지 얘기해 주려고 하는데 잘 들을 준비 됐나요? 네! 됐어. 예건아, 왜 무슨 일이야? 밥 맛있게 잘 먹고. 예건이 들을 준비 됐어요? 그래요. 자, 우리 제목 우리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기억하라.
기억이 뭐야, 얘들아?
기억하라.
제일 먼저 할게.
기억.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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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라. 기억한다는 게 뭐야, 얘들아? 뭐 알, 알아, 알아들을 수 있지? 기억해. 기억해라.
옛날에 그런 거 기억하라는.
어, 나 옛날에 그런 거 기억하라. 뭐 맞아요. 옛날에 뭐 했던 거 그거 다시 생각하라고, 기억하라고. 어, 훌륭해요. 자, 이거 길지만 요거 딱 읽고 진행합시다. 선생님 먼저 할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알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명절 중요한 거 뭐가 있어요? 알고 있는 거 친구들이?
설날!
어, 명절, 명절. 우리나라 전통 명절. 까치 까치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에?
해요.
아, 박수! 어, 설날, 설이 있고, 그리고 하나 더 뭐가 있어요? 대표적인 명절? 추, 어, 추, 추. 추석, 추석. <laughs> 설하고 이렇게 추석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맞았어, 로야. 설하고 추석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스라엘도 명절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명절이라고 하지만 성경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절기. 절기라고 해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중요한 절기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칠칠절, 이것까지 뭐 기억할 필요 없고, 이스라엘 절기 중에서 절기의 목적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를 기억하고 그 기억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것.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먹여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하는 것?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그게 절기의 목적이에요. 이렇게 삼 개의 절기가 있어. 자, 오늘은 무슨 절기? 오늘 무슨 절?
추수감사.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 우리 오전에 우리도 이렇게 앞에 과일 이렇게 많이 있었던 거 기억나요?
네.
그리고 예배당, 아, 어른 예배는 안 드렸지 우리 친구들? 네. 앞에 이렇게 많이 있었어. 추수감사주일은 뭐 하는 날이냐면, 자, 우리 기독교에서 추수감사절 포함해서 성탄절, 부활절과 같이 되게 중요한 절기예요. 자, 모든 절기의 목적은 뭐 하는 것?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자, 추수, 농사, 농사 짓는 사람들 누구라 그러지?
농부.
농부들이 몇 년 동안 농사를 열심히 지을까요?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거기에 대해서 일 년 동안 이렇게 막 이렇게 걷어, 곡식들을 걷어서 하나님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도와주셔서 먹을 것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곡식을 드리는 날이기도 했어요. 근데 우리는 농부예요? 농부 아니에요? 농부 아니야. 농부 아니지만 우리가 곡식을 이렇게 드릴 필요는 없지만 절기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신 은혜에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안 가져야 한다? 늘 가져야 하지만 오늘 추수감사절은 더욱더 더 되새겨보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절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어른들이 부르는 찬양 중에서 이런 찬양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모를걸? 이거는 청년생들 아나? 이거 어떻게 부르는 거예요? 우리 어른, 우리 어른 선생님들 시작! 길가에 장미꽃 감사. 우리 청년생님 이거 알, 알았다 손? 아, 젊은 세대. 세훈쌤 몰랐어요?
아, 알아요? 모를 텐데. 길가에 장미꽃 감사. 아, 장미꽃 감사. 얘들아, 무슨 뜻이야? 장미꽃 감사? 장미꽃 이뻐요, 안 이뻐요? 이쁜 아름다운 날들에 감사. 감사, 감사. 근데 그 다음 가사가 뭔지 알까요? 우리 선생님들 그 다음 가사 뭐예요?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따다다 따다다다. <laughs> 장미꽃 가시 감사. 어, 음이 <laughs> 이게 아닌데. 자, 어쨌든 길가에 장미꽃 감사. 그리고 장미꽃에 뭐 있어요? 가시 있어. 아, 아 뜨거. 어, 근데 장미꽃 가시도 감사? 뭐지? 무슨 뜻일까? 길가에 하나님 너무나도 아름다운 장미꽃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우리에게 아름다운 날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고백도 있지만 또 장미꽃에 그 가시도 감사해요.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지칠 때도 그때도 우리가 감사해요 라는 이렇게 멋진 고백이 담겨있는 찬양이에요. 되게 멋지죠? 멋진 고백이 들어있는 찬양이에요. 자, 오늘 말씀 상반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어떻게 하라? 기억하라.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었을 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게 힘들었을까 즐거웠을까? 힘들었어, 힘들었어. 힘들고 그랬어. 광야가 이렇게 멋있는 도시, 맛있는 거 많이 팔고 이렇게 엄청난 화려한 그런 곳이었죠. 광야가. 광야는 어떤 곳이었어요? 뭐 있어 없어? 먹을 거 있어 없어? 아무것도 없는 이런 사막, 황량한 사막과 같은 곳이었잖아, 광야. 자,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걷게 하신 거 기억해. 자, 근데 힘들었지만 말씀에 아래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사십 년 동안에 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네 옷이 빵꾸도 나지 않고 찢어지지도 않고 굶지도 않고 아, 발이 부르터서 막 다치지도 않았던 거 그거 기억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무슨 말이야? 어떻게 그렇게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가면서 이렇게 옷이 빵꾸도 안 나고 찢어지지도 않고 굶지도 않고 어떻게 다치지도 않고 이렇게 지낼 수가 있었죠? 누가 함께 해주셨어요? 힘들고 아픈 날도 있지만 그때도 하나님께서, 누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해, 기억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 그림 보여줘 버렸네. <laughs> 자, 사십 년 동안 어떻게 이렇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이 다치지도 않고 굶지도 않고 이렇게 지낼 수 있었다고요? 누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쁜 날, 어, 즐거운 날에만 감사드려야 되죠? 그러면 언, 언제도 우리가 감사드려야 해요?
장미꽃 가시처럼 아픈 날, 아플 때도 슬플 때도 힘들 때도 감사할 수 있어요? 네. 어떻게 감사할 수 있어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요, 버사비아라고 하는 우리 외국 친구인데, 어? 민준이 본 적 있어? 아까 보여줬다고? 아, 금방 봤다고? 자, 티비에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유튜브에서 봤어요? 어, 선도 이번에 봤는데 대단하네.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버사비아라고 하는 외국 우리 친구인데, 어, 이, 세, 이 친구가 무슨 병에 걸렸어? 딱 봤을 때? 심장병인데, 얘들아, 심장이 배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배 바깥으로 나와 있는 그런 질병, 백만 명 중에 한 명만 걸리는 그런 희귀한 질병에 걸린 친구예요.
심장이 배어 있나?
이 친구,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이 친구 이때 여섯 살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섯 살, 육 세 손? 육 세, 육 세, 육 세. 우리 친구야, 친구. 이때, 이때 당시 친구예요. 지금은 언니인 것 같은데. 자, 이 친구가 심장이 배 바깥으로 나오는 이렇게 막 있는 이런 병을 걸렸어. 만약에 우리 하임이가 예성이가, 예건이가 세연이가 막 이런 거 걸렸으면 뭐 하나님한테 뭐라고 했을 것 같아? 막 이렇게 막 티도 입었는데 막 이렇게 배 바깥으로 나온 거 이렇게 막 창피해 안 창피해? 창피해. 만약에 걸렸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야? <laughs> 우리 지우리하고 서윤이가 막 이런 병 걸렸어. 육 세 때. 어떻게 할 거야? 하나님한테 뭐라고 할 거야? 하나님한테 소리 안 칠 거야?
도와주세요.
아, 하나님 왜? 왜 저예요? 왜 나예요? 아, 하나님 나 이거 싫어요, 싫어요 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도와주세요.
응?
도와주세요.
싫어요 할 거예요. 그쵸? 아, 솔직해요. 아주 솔직해요. 싫어요, 싫어요. 아니 왜 하필 나예요? 나 이거 싫어요, 창피해요 라고 할 수 있겠어? 없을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 우리는 솔직해보자. 그죠? 예건아, 예건이가 만약에 이 병에 걸렸어.
네.
그럼 하나님한테 뭘 할 거야? 화낼 거죠? 하나님 이거 뭐야? 싫어요 할 거지? 안 할 거야? 어, 감사할 거예요? 어, 감사할 거래. 감사해. 우리 예건이 감사할 거야. <laughs> 자, 잘 봐요. 이 친구가 우리 하임이, 예성이, 채연이, 우리 예건이랑 동갑이었을 때 뭐라고 말했는지 쌤이 이제 말해볼게. 이 친구는 아, 하나님 왜 나예요? 나 이거 싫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 아, 저는요 왜 심장이 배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지 저 알아요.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아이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에요. 이렇게 말했어. 와, 육 세 때 우리 친구들 육 세 친구들하고 똑같을 때 뭐라고 했다고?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저는요 왜 이렇게 배 밖으로 심장이 이렇게 나온 이런 병이 있는지 알아요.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아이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려고 그런 거예요 라고 말한 거예요. 우와, 진짜 멋진 고백이죠. 와, 이 친구 진짜 멋있다.
이거 실제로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육 세 때 이런 말을 했대. 육 세 때 하나님 뭐 싫어요 막 이렇게 울고 그런 게 아니라 나 같은 아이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뭐 이렇게 말했대요. 정말 멋지다. 이게 진짜로 뭐 하네요? 지금 진짜 뭐 하는 거예요? 감사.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진짜 감사하는 거예요. 자, 진짜 감사는요, 우리가 장미꽃에도 감사, 아름다운 날에도 감사하는 거지만 진짜 진짜 감사는 뭐? 장미꽃 가시에도 아픈 거 슬픈 거에도 그때에도 감사하는 거, 그게 진짜 진짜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사, 오, 육, 칠 세, 우리 한 살씩 어렸을 때, 삼, 사, 오, 육 세였을 때 지난 한 해 동안 함께 해주신 하나님, 먹여주시고 인도해주시고 잘 자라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하는 오늘 그런 마음을 갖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